별로든 아니든 말은 해야지. 일십 아닐십 진짜 나이 먹고 그렇게 매너 없는 사람 많음. 그렇게 살지 맙시다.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지역, 직장, 학교에서 만나는 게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이런 노매너들을 거를 수 있다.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니까 매너가 없는 사람들과 함께할 필요가 없어요. 매너 없는 사람들하고는 필요가 없어. 이게 이제 정답이다. 왜냐면 매너 없는 사람들은 애초에 여러분이 잘 되기를 바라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되기를 바라지 않는 사람들이랑 시간을 가지지 마세요. 왜냐면 시간 낭비예요. 시간 낭비. 시간이 진짜 금이거든요. 그러니까 시간 낭비를 하지 말라. 그러니까 안일십 일십. 그러니까 무조건 자기가 책임을 그렇게 지기 싫어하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책임지지 않는 사람하고는 거의 빠르게 시간을 보내지 마라.